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의 9시 뉴스. 오늘 9월 7일 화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뉴스는 아주 풍성합니다. 가을에 입구로 들어가는 날이 오늘이라고 하죠. 네, 백로라고 하는데 가을 관련되는 뉴스도 몇 가지 올라와 있고요. 뭐 별별 랭킹에서도 1위, 또 음악에서도 1위. 오늘 또 이 브랜드대상 시상식이 있는 날이기도 한데 이런 여러 가지 뉴스들을 다 모아서 전해드리는 종합뉴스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선 제가 첫 번째는 소프트하지만 이 뉴스를 가져왔습니다. 예. 보고 있어도 또 보고 싶은 긴 연휴 동안에 가장 보고 싶은 내 가수님은 추석 연휴 기간 얘기하는 겁니다. 누굽니까? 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임영웅 1위, 정동원 2위, 이찬원 3위로 나와 있습니다. 뭐 예상했던 성적이지만은 월등하게 압도적으로 네, 임영웅이 많았습니다. 이렇게 사실 작년 같으면은 작년 추석에는 그 뭐죠? 어워즈 했다습니까? TV조선에서 주최하는 네, 트롯 어워즈를 했었는데 올해는 그게 안 되고 있습니다. 사실 임영웅 한 명으로도 방송사에서 만들면 30% 이상 시청률이 나올 수 있을 텐데 아쉽습니다. 네. 자, 내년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 기대를 하고 우선 올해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의 브랜드대상 시상식이 오늘 있습니다. 오늘 임영웅 님이 갈 것이냐? 요건 아직 나오진 않았고요. 다만 제가 먼저 알려드린 것은 올해의 인물이 누구였느냐? 네. 여자 배우는 윤여정 아시죠? 남자 예능 남자는 유재석. 예. 그리고 보컬 그룹은 SG 워너비. 그 다음에 트로트 남자 가수와 광고 모델 부분에서 임영웅 두 가지였습니다. 예, 그리고 여자 아이돌 브레이브걸스. 이렇게 2021년을 빛낸 올해의 인물. 근데 올해 여기 시상식에 참여할 것이냐 말 것이냐는 거는 아직 확정이 안 됐다. 보도가 지금 네, 여기 나오죠. 코로나19 방역을 위해서 행사 장소 및 시상식 참석자 명단은 공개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늘 오후쯤에 소식이 들어오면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돌 셀럽의 9월 기부천사에 임영웅 선정돼서 명예의 전당 누적 금액도 가장 높다고 합니다. 네.
자, 아이돌 차트 미션이 진행되고 됐는데 29회차가 단 7분 만에 6단계를 달성해서 아주 퍼펙트하게 이겼다는 얘기입니다. 미션 29회차 단 7분 만에 6단계 달성. 이렇게 나오죠. 미션 29회차. 단계별로 완료하면 보상이 따르는데 임영웅 팬들은 엄청난 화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6단계 여기 해당 아티스트 관련 영상 콘텐츠를 제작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9월 첫 주차 트로픽 위클리 투표에서 남성 가수 부문에서 1위를 차지했다는 소식도 있네요, 오늘. 자, 그리고 팬앤스타 35주 연속 1위. 35주 연속은 계산해보면요, 작년 막 가을부터 계속 1등이라는 얘기입니다. 네, 35주 팬앤스타의 트로트 남자 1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카디건이 잘 어울리는 스타. 멋있죠? 네, 1위에 임영웅님 올라가 있습니다. 이 가을 날씨가 이제 다가오니까는 남성들 사무실에서 입는 이 카디건 또 많이들 찾으시는데 좋습니다. 색깔도 이쁘네요. 네, 카디건 1위. 자, 눈빛이 선한 스타 1위. 이거는 어디서 조사했죠? 네, 팬앤스타에서 포토톡이 있었군요. 팬앤스타 포토톡에서 눈빛이 선한 스타. 아, 이 눈에 푹 빠지고 싶다는 분들 많죠. 네. 자, 그리고 단풍길 같이 걷고 싶은 가수. 야, 단풍길 같이 걸으면서 임영웅님이 옆에서 별나사를 딱 불러주면 얼마나 멋있을까요? 그죠? <laughs> 자, 이게 누구 노래였습니까? 넌 감동이었어가 영상 200만 뷰 돌파했네. 이게 성시경 노래죠. 예, 발라드도 퍼펙트했다. 네, 성시경의 노래 넌 감동이었어. 영상 이게 작년 11월 달에 사랑의 콜센터에서 불렀는데 200만 뷰 넘어섰다고 하고요. 아, 임영웅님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영상 먹방도 100만을 돌파했다는 얘기입니다. 네, 한입 털기 성공. 네, 그렇습니다. 자, 끝으로 기사는 안 올라와 있는데요. 어제부터 시작된 트로트 인기상. 네, 어떻게 잘 투표하고 계시죠? 스타트가 좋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임영웅님이 1위로 산뜻한 출발을 했습니다. 뭐 당연히 1위로 가는 거지만은 그래도 출발을 알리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방송이 끝난 다음에 제가 어떤 영상을 만들려고 계획하고 있냐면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덕질하다가 뭔가 답답해, 안 풀려, 투표하는데 투표가 안 돼, 이랬을 때의 긴급전화.
우리 구독자님들 또 임영웅 팬님들이 긴급 전화를 할 곳 제가 전국적으로 수집을 했습니다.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만 특별히 제가 긴급 전화를 공개할 테니까요. 네, 잘 가지고 계셨다가 급할 때마다 써먹으시면 좋겠다 싶습니다. 그거는 이 방송 끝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뉴스가 재밌었다 한다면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더 많은 사람들한테 퍼지는 이런 기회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칠게요.